안녕하세요.
기본에 충실한 소고기 무국을 만들어 볼까요? 재료는 이렇게 준비하시면 됩니다. 우선 다시마 다섯 조각을 이용해 우린 물을 준비해주세요. 무는 홈에 흙이 많이 있으니 모두 제거해 어슷 썰어 준비해주세요. 양파도 최대한 모양 통일시켜주세요. 대파와 마늘은 씹는 맛을 고려해 큼지막하게 썰어 준비해주세요. 약불로 달궈진 팬에 참기름을 두르고 고기를 볶아주세요. 핏기가 어느정도 없어졌다면 마늘과 무를 넣고 볶아주세요. 국물 색깔을 위해 간장 두 스푼을 넣고 마저 볶아주세요. 우린 다시마무를 모두 넣어 강불로 끓이면 가운데로 불순물들이 모입니다. 처음에 잘 제거해 주셔야지 나중에 텁텁하지 않습니다. 꼭 제거해 주세요. 나머지 야채를 넣은 다음 십오 분 끓이고 후추와 소금 등을 첨가해 간을 맞추시면 요리.
아차!